안녕하십니까. 예, 오늘은 저 나주의 그 노지 양어장을 좀 찾았는데요. 어, 지난번에 좀 한번 예고해 드리다시피 오늘 저기 그 노지 양어장에서 삼분할채비 저 현장 찌맞춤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저 첫 번째로 채비 정렬을 한번 좀 보겠습니다. 제가 오늘 지금 사용할 찌가 구십, 구십짜리 찌고, 지금 여기 낚시터 수심이 한 이 미터 한 이십, 예, 이 미터 이십 정도 됩니다. 그러니까 양어장의 수심이 한 이 미터 한 권에서 이 미터 오십 권이면, 어, 첫 번째 이 찌꼬지, 다음에 중간 봉돌, 다음에 금추까지가, 금추까지가 일 차 채비 정렬하는 건데요. 수심이, 양어장 수심이 한 이 미터 권이 되면 요 세 가지를 한 일 미터 정도에 다 몰아서 놓고 정렬을 시킵니다. 그 다음에 찌에 몸통을 맞추는 거죠. 예, 그러면 수심이 이 미터 권이고 찌가 구십 해서 몸통을 한번 맞춰 보겠습니다. 예, 몸통을 맞추려고 하는데 가운데 관통 홀더에 납이 좀 많이 감겼죠. 찌가 좀 가라앉습니다. 요거를 몸통까지 나오게끔 찌, 저, 납을 잘라줍니다.
예, 납을 좀 잘라줬더니 이제 몸통에 좀 가깝게 찌가 좀 나왔네요. 아직 몸통이 안 보이니까 몸통을 향해서 조금씩 더 잘라 주겠습니다. 예, 이제 두세 번 더 납을 잘라 줬더니 이제 몸통, 몸통이 나왔어요. 그러면 일단 일 차 몸통 맞추기는 끝났습니다. 일 차로 몸통 맞추기가 끝나면 음, 맨 밑에 팔자 매듭을 좀 지어서 양쪽이 막혀 있는 홀더를 맨 밑에다가 체결을 해줍니다. 이러한 모양이 되는데요. 여기다가도 이제 수심을 맞출 수 있게 납을 좀 감아줍니다. 납을 감아서 투척을 하면 동을 감아서 투척을 하면 예, 좀 무거우니까 이렇게 내려가겠죠. 그 이제 이 차로 수심을 맞추, 맞추시면 됩니다. 찌가 가라앉았으니까 찌를 좀 올려줘야 되겠죠. 예, 지금 뭐 단 한 번에 예, 수심은 각자 원하시는 만큼 내놓고 하시면 되는데, 저 같은 경우에는 팔십에서 구십 센티미터 찌를 사용할 경우에는 한 매드를 좀 주로 내놓고 사용을 하고, 메다찌 이상, 예, 메다찌 이상일 경우에는 이제 두 마디를 내놓고 사용을 합니다.
이제 여러분들 수심 같은 경우에는 뭐 취향대로 뭐 팔십짜리 찌도 두 마디 내놓고 싶다, 그럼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. 그렇지 않고 뭐 세 마디를 내놓고 하고 싶다, 또 그러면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예, 수심은 크게 제약을 안 받습니다. 일단 한 마디가 정확하게 맞춰졌으니까 수심은 잘 맞아졌네요. 예, 이제 두 번째로 수심을 맞춰봤는데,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, 아, 아주 가장 중요하죠. 이제 부력을 맞춰야 됩니다. 부력을 맞춰야 되는데, 부력을 맞추려면 일 차적으로 좀 불규칙하게 되어 있던 이 채비들의 정렬이 이제 좀 정확하게 돼야 되거든요. 이 채비의 정렬 중에서 요 가운데 제일 부피를 많이 차지하고 무게를 많이 차지하는 중간 뽕돌들, 요거는 어느 위치에 가야 되느냐? 찌멈춤 고무하고요, 맨 밑단에 요 홀더하고 바늘을 다는 홀더하고 가운데 위치하면 됩니다. 딱 오십 퍼센트. 예. 요 홀더는 찌멈춤 고무하고 맨 밑에 홀더하고 맨 정 가운데 정렬하게, 그렇게 일단 부력 맞추기 전에 정렬해 놓으시고요. 그 다음에 요 금추, 금추는 요게 어느 위치에 정렬이 돼야 되느냐, 요 중간 홀더, 관통 홀더들하고 맨 밑에 바늘을 다는 요 홀더하고 밑에서 삼분의 일 정도 되는 지점, 예, 삼분의 일 정도 되는 지점에 요게 정렬이 되면 됩니다. 요렇게 정렬을 시키고 난 다음에 중고무를 한 한 뼘 정도 내려줍니다. 그리고 이제 이 맨 위쪽에 찌멈춤 고무 이 빨간 부분이 지금 수심이죠. 그러니까 수심이니까 요건 건드리지 마시고 그 밑에 노란색만 살짝 내려줍니다.
그러면 찌는 움직이지 않고 요 수심은 지금 정확하게 그 위치에 있고, 요 상태에서 이제 부력을 맞추시는 거예요. 부력을 한번 맞춰 보겠습니다. 부력은 정확히 한 마디가 나오게, 예, 지금 내려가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죠. 그러면은 무조건 지금 무거운 겁니다. 그랬을 때에는 어느 쪽 납을 깎느냐, 예, 요 홀더에 납이 감겨 있는데 요 납을 깎으면서 부력을 맞춥니다. 예, 지금 채비가 무거워서 지금 두 서너 번을 깎았습니다. 두 서너 번을 깎으니까 이제 채비가 거의 천천히 끝에 부분에 가서는 입수를 하죠. 저게 이제 이 단 입수라 그래가지고 계속 들어갑니다. 이 삼분할 채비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저 이 단 입수예요. 그래갖고 한 마디가 유지가 되게끔, 예, 한 마디가 유지가 안 되고 지금 또 가라앉았습니다. 그러면 또 꺼내서 진짜 지금서부터는 굉장히 조금씩, 예, 청동을 저 동을 갈아내듯이 이런 식으로 좀 잘라 주셔야 됩니다. 삼분할 채비에서는 지금 하는 작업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많은 시간을 들여서 초창기에는 예, 요거를 계속 맞춰 주셔야 돼요. 지금도 찌가 계속 들어가고 있습니다. 해서 한 마디가 한 오 분 이상 계속 유지가 되면, 예, 지금 맞춰진 건데 지금도 계속 들어가고 있죠. 예, 저게 시간을 두면 계속 가라앉습니다. 예, 지금도 가라앉았네요. 진짜 이제는 저 미세하게, 진짜 미세하게 깎아줘야 됩니다. 예, 다시 내려갔어요. 그러면 또 잘라줘야 됩니다.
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이 부력 이렇게 계속 맞추기가 힘들다고 덥석 잘라버리면 찌가 한 세네 마디에서 더 이상 가라앉지 않습니다. 그러면 그건 뭐 찌맞춤도 아니고 모도 아니고 완전히 실패한 겁니다. 이건 아주 미세한 작업을 요하기 때문에 무조건 신중하게, 예, 시간을 좀 많이 갖는다 생각하고 요 채비는, 요 부력은 맞춰 주셔야 돼요. 네, 이제 거의, 거의 다 왔습니다. 이제. <clears throat> 예, 이렇게 부력을 다 맞추셨으면 그 아까 그 부력을 맞추기 위해서 찌를 한 뼘 내렸던 거를 다시 수심 위치까지 원위치로 이제 올려줍니다. 요 맨 위에 빨간색이 수심이죠. 올려주시고 그러면 삼분할채비 완성입니다. 다음에는 외바늘로 하시던 쌍바늘로 하시던 개인의 성향에 따라서 이제 바늘을 달고 이제 낚시를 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삼분할채비 양어장 현장찌맞춤, 예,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